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단도박 백이십 일차에는 후회보단 개선을, 불행함보단 앞으로의 행복을 이라는 주제로 얘기하고자 합니다. 저가, 제가 지금껏 단도를 하면서 항상 제가 느낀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일기를 쓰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단도는 제가 봤을 때 나 자신과의 멘탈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멘탈 싸움인 것 같아요. 어느 누구도 나에게 도박을 하라고 권하지도 않고요. 오로지 내가 내 스스로에게 굴복했을 때 도박 중독이 일어나고 재발이 일어납니다. 어느 누구도 나에게 도박을 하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주변 뭐 직장인 동료분들이 하고 있으면 뭐 옆에서 너도 해봐 뭐 이럴 수도 있지만, 그거에서 넘어가는 거에서 중독이 되는 부분은 멘탈 싸움입니다. 대개 재발이 일어나는 경우도 잃은 돈에 대한 후회, 현재 내 상황에 대한 불행함이라는 마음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되게 큽니다. 제가 도중치 카페나 지에이 모임에서 보면 이 재발이 일어나는 경우는 뭐 도박이 하고 싶어서도 있겠지만 보통 그 시작, 동기는 잃은 돈에 대한 후회, 그리고 내 상황에 대한 불행함 이라는 막 이 뭐라 그러지? 아, 그걸 뭐라, 제가 그 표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런 불행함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멘탈 싸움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내가 후회할 시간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나만의 나의 개선책을 만들어내야 되고요. 안쓰러운 내 상황에 대해서 불행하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그럼 내가 이 불행함을 벗어나기 위해, 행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인생을 지금부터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멘탈은 그렇게 늘, 늘릴 수 있는 거예요. 멘탈력이라는 거는. 멘탈이 약하면 모든 유혹에 대응할 힘이 모자릅니다.
더군다나 도박은 제가 여태껏 겪은 유혹 중에 가장 강력한 놈이라고 자부합니다. 도박 유혹은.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냐에 따라서 지금의 불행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조금씩. 한 방이라는 건 없어요. 한 방에라, 한 방에 벗어날 수 있는 건 없어요. 대부분 근데 한 방에 벗어나기 위해서 또 도박에 손을 대죠. 내가 땄던 기억이 있으니까. 근데 한 방이라는 것은 결단코 없습니다. 진짜 조금씩, 아주 조금씩 벗어나야 합니다. 위에서 제가 한 방이라는 게 없다고 말한 이유는 뭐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어? 나 운이 좋아서 뭐 몇백, 몇천 따가지고 빚 한 번에 갚았어. 한 방에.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본인이 그렇게 딸 줄 알고 또 돈을 그만큼 박습니다. 그냥 물레방아인 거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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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아서 제자리. 근데 저희의 목적은 뭡니까? 도박을 더 이상 하지 않고 남들과 똑같은 평범한 삶을 살기 위한 것이 어찌 보면 단도잖아요. 단도의 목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한방이라는 그런 걸 버려야 되고요. 내가 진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열심히 살아가냐에 따라서 지금의 불행에서 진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진짜 조금씩, 아주 조금씩 벗어나야 합니다. 한 방에 벗어나기 위해서는 방법이 없고요. 정말 조금씩. 제가 지금 그걸 느끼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그런 평범한 삶이 주는 그런 행복감을 느끼면서요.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